안녕하세요, 허훈 법무사입니다. 오늘 그 한정승인 했는데도 불구하고 상속채무금 소송을 당하거나 어, 상속채무금 관련해 가지고 독촉장이 오는 것인지, 이게 오는 이유가 뭔지, 한정승인 했으면 끝난 거 아닌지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이 부분을 좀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내용 정확히 습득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 알림 설정 해 놓으시고 계속 좋은 정보 받으시기 바랍니다. 구독 신청 필수입니다. 자, 먼저 어, 우리 이제 구체적으로 내용을 한번 볼게요. 어, 한정승인 했는데, 한정승인 했는데 상속채무금 소송이나 상속채무금 관련해서 독촉장이 어, 온다. 이게 왜 이런 게 오는지, 이 이유가 뭔지, 어, 한정승인 했으면 끝난 거 아닌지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오늘 이 내용을 좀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속빚 해결은 허훈 법무사와 함께 상속 한정승인이죠. <laughs> 그 다음에 카카오톡에서 허훈 법무사 검색하셔가지고 카톡 상담도 가능하시고요. 어, 가급적이면 방문 상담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전화해서 방문 상담 예약하고 어, 상담하러 오시면 어, 성실하게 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오늘 내용을 들어가 보면, 자, 한정승인 후에 청산 절차를 해야 되는 사건이 있어요. 그 다음에 한정승인 후에 청산 절차가 필요 없는 사건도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정승인이라는 것은 상속받은 재산의 범위 내에서 상속 채무를 책임지겠다는 의사표시를 법원에 한 거고 판결을 받은 거잖아요. 자, 그러면 한정승인 한 이후에 상속재산의 범위 내에서 상속 채무를 배당 변제 해줘야 되는 거예요. 부동산이나 자동차가 있으면 환가를 해서 어, 뭐 청산을 위한 형식경매 같은 거를 통해서 적법하게 환가를 하고 어, 해가지고 모든 상속재산을 환가해서 상속채권자들에게 적법하게 배당 변제를 해줘야 되는데, 뭐 이렇게 임의청산을 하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상속재산 파산 신청을 해서 법원을 통해서 청산 절차를 진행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하튼 어떤 방법으로든 간에 청산 절차를 해야 되는 사건, 청산 절차를 해야 되는 사건이라고 하면 그러한 방법으로 청산 절차를 해야 돼요. 그런 사건이 있고, 또 청산 절차가 실제로 필요 없는 사건이 있어요. 예. 왜냐하면 뭐 재산이 하나도 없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아니면 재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정승인 심판문에 따라서 어, 한정승인 심판문에 상속 비용이 반영이 되어 있다면 어, 그 비용을 공제하고 나면 어, 남는 상속재산이 없다면 청산 자체가 필요하지는 않은 사건으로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청산을 해야 되는 사건, 하지 않아도 되는 사건 이렇게 나누어지는데, 어, 청산 절차를 해야 되는 사건에서 청산 절차를 통해서 마무리를 하지 않은 경우, 이런 경우는 채권자들은 소송을 해올 수밖에 없고 독촉장을 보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상속채무금 소송이 들어오기나 들어오거나 상속채무 독촉장이 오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청산 절차를 진행하시면 돼요. 네. 자, 아셨죠? 청산 절차를 해야 되는데 안 했어. 그러면 소송이 들어오거나 독촉장이 오는 확률이 매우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따라서 청산 절차를 지금이라도 진행해서 마무리하시는 방법이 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청산 절차 자체가 필요 없는 경우는 어, 내용증명 등 뒤처리가 미흡한 경우에요. 네. 내가 왜 청산 절차가 필요 없는지 각 상속 채권자에게 내용을 정확히 기재해서 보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채권자가 검토해봐서 어, 우리가 보낸 그 내용이 맞다면 뭐 부실 처리해서 뭐 상각 처리하고 뭐 채권에서 없애겠지만, 그게 어, 내용증명 자체를 안 보냈다든지, 보냈지만 그 내용이 미흡하다든지 뒤처리가 정확하게 되지 않은 거, 경우죠. 어, 이런 경우는 음, 소송이 들어오거나 독촉장이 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내용증명 등 뒤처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상속포기나 한정승인을 했을 때 전 지구상에서 아무도 몰라요. 나만 아는 거지. 나만 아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한정승인 한 이후에는 우리가 어, 채권자한테 내용증명을 보내잖아요. 채권신고 최고서라는 형식으로 보내기도 하고 한정승인 통지서라는 형식으로 보내기도 하는데, 어, 청산 절차를 해야 되는 경우와 하지 않아야 되는 경우에 그런 그 통지서 내용은 다른 것이고요. 그 다음에 청산 절차를 해야 된다면 청산 절차를 통해서 마무리를 해야 소송이나 독촉장 같은 게 안 오는 거고요. 또 한정승인 한 다음에 청산 절차가 필요 없는 사건이라 할지라도 어, 통지서를 보내 가지고 제대로 어, 내용을 알려줬을 때만 이러한 소송이나 독촉장이 들어올 확률이 줄어드는 것이죠. 물론 어, 내가 청산 절차까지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소송이 들어오거나 독촉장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내가 모르는 채권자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청산에서 제외된 채권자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신문 공고라는 거를 하고 신문 공고 기간 이 개월이 지난 이후에만 어, 우리가 음, 실제로 배당 변제를 하는 거거든요. 그거는 뭐 우리가 임의청산을 하든 법원을 통해서 상속재산 파산을 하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러한 청산 절차를 해야 되는 경우에는 청산 절차를 반드시 하셔야 되고, 청산 절차가 필요 없는 경우에도 정확한 통지서를 보내서 우리가 한정승인 한 이후에 어, 어떤 적절한 조치를 꼭 취해야 됩니다. 물론 어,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제 몰랐던 채권자가 뒤늦게 청산 절차 다 끝났는데 나타난다, 이런 거는 제 영상에도 보면 대응하는 방법이 다 있어요. 다 있기 때문에 뭐 궁금하시면 또 예약하고 방문하셔 오셔도 되고요. 그래서 어, 허훈 법무사 함께 상속 한정승인, 오늘은 그 한정승인 했는데도 불구하고 상속채무금 소송이 들어온 경우 상속채무금 관련 독촉장이 오는 이유, 그러면 이걸 해결하는 방법, 이것까지 우리가 오늘 알아봤습니다. 자, 어, 저는 여기까지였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